안녕하세요, 밤유딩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앞, 저희 아빠는 회사 갔고 저희 누나 자고 저희 엄마는 어, 친구들이랑 놀러 갔어요. 지금 일어나 있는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 저기 잠만보 여름이가 아직도 자고, 근데 아까 전에 막 놀고 있어요. 카톡이 왔어요. 무슨 카톡이냐면 저희 엄마가 아, 저희 엄마가 귤이랑 그리고 밥을 해놨으니까 먹으라고 해서 오늘은 엄마의 집밥 먹기 컨, 컨텐츠입니다. 예. 일단, 일단은 밥을 덜어야 하는 일단 그릇이랑 그리고 젓가락 그리고 어 숟가락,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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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고, 자, 자, 밥, 밥통을 열어주고 주걱으로 밥 떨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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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이 저 그렇게 배가 고프지도 않아서 적당히 될게요. 자, 이제 밥도 덜었으니까 이제 맛있게 냠냠 냠냠 먹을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거 다 먹고 후식으로 여기 오렌지까지 먹을 겁니다. 끝났어요. 자, 이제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어떻게 생겼냐면 이게 스팸 계란 무침이어가지고 저희 엄마가 아주 야무지게 만들었습니다. 일단 스팸 해서 밥이랑 떠서 먹어볼게요.
이건 우리 엄마의 따뜻한 밥과 계란의 맛이야. 나랑 사귈래?
음, 진짜 이거, 음, 진짜 이거 여러분, 여러분은 남의 집밥이 맛있어요? 아니면 집밥이 맛있어요? 저는 어느 때는 집밥이 맛있고 어느 때는 집밥이 맛 없을 때도 있어요. 일단 밥 먹는 모습까지 이렇게 하고, 그리고 한번 후식으로 귤을 먹어볼게요. 아, 오렌지인가? 오렌지를 먹어볼게요. 이 때깔이 약간 맛없는 비주얼인데 한, 아무튼 먹어볼게요. 음, 달아. 이게 약간 인도네시아는 저희가 인도네시아 사잖아요. 한국인 안 살고 인도네시아에 살거든요. 여기 인도네시아예요. 자카, 수도는 자카르타고, 근데 인도네시아에서 귤이 그렇게 맛없는데 이건 좀 맛있다. 자, 잠깐만요. 자, 이제 귤이랑, 아니, 오, 귤, 오렌지랑 이거 이제 밥, 밥을 다 한 번씩 먹어봤으니까 이 남은 거는 제가 다 알아서 처리할 거고요. 예, 다 먹진 않을 거예요. 여름 자고 있는, 예, 여름이도 밥을 먹어야 하니까 다, 다 먹진 않고 요거 밥 숟갈 떠놓은 거랑 귤 좀 먹고 이거 살짝 좀 먹으면서 예, 제가 치울 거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안녕. 집, 아이씨, 한바.